할렐루야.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우리 심령 심령과 우리 새순교회 여러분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춰지는 또 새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 아브라함의 그 말도 안 되는 승리를 살펴봤습니다. 아브라함 집에서 길려온 삼백십팔 명이 사계 연합군을 이기는 장면이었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십사 절에 아브라함 삼백십팔 명 외에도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었던 아넬, 에스골, 마므레 이런 또 동맹한 사람들과 함께 또 싸운 것이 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 헤본들, 이 동맹한 사람들 숫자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사실 그 싸움은요, 이길 가능성 제로입니다. 이길 가능성 제로일 뿐만 아니라 살아남을 가능성마저도 제로였습니다. 그런데 이겼습니다. 지난 시간의 핵심 질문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도대체 무엇으로 이 말도 안 되는 전쟁에 뛰어들을 수 있었는가? 그 정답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라는 믿음이 이 무모한 말도 안 되는 전쟁에 뛰어들게 되어졌던 그 힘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우리 시간 시간마다 살펴볼 것인데, 믿음이라고 해서 똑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믿음 계속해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떠나라 하셨더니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다 떠났죠. 자기가 그동안 의지하고 믿고 또 울타리 삼았던 것을 다 걷어제치고 오직 하나님만 믿는 믿음으로 믿음의 여정을 떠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사 장에서는 어떤 믿음입니까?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냥 떠나는 믿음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 위기가 닥쳤을 때 위기 가운데로 돌진하는 믿음으로까지 자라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전화위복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것은 누구나에 주어지는 은혜는 아닙니다. 우리가 전화위복과 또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 인간 편에서 뭘 해야 될까요? 뛰어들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홍해를 갈라놓고 지나가라 했을 때 물이 벽처럼 서 있는 그 와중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홍해가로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라 하셨을 때에 그 철철 흐르는 그 요단강 물 위로 믿음의 발을 내디뎌야 되는 겁니다. 여리고성을 향해 함성을 외치라고 했을 때 무너질 줄 믿고 외쳐야만 되는 겁니다. 전쟁에 뛰어들어야 이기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냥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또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계속해서 자라나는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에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니까 두 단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소수의 병력으로 그 대군을 다 쳐부숴버립니다. 깨부수고 그리고 도로 다 되찾아왔더라. 승리의 오늘의 두 번째 핵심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출전을 하긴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아브라함이 이길 줄 믿고 돌진한다고 승리를 보장해 주는 건 아닙니다. 그럼 무엇이 아브라함을 승리하게 했는가? 이 승리의 요인은 아브라함의 내면에는 없습니다. 아브라함 자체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승리의 요인은 외부로부터 어떻게 주어진 것인데 이 외부의 요인이 무엇인가? 이것이 오늘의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그 조엘 오스틴 목사님의 긍정의 힘이라는 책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 책은 한때 한국 교회 내에서 베스트셀러였고요. 많은 교회에서 성경 교재로도 쓰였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서는 또 많은 비판도 받았습니다. 비판을 받은 내용, 어, 이유가 이겁니다. 내가 긍정하면 그렇게 되는가? 내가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면 그렇게 되는가? 그 의미는요, 하나님이 없는 긍정이 과연 올바른 긍정인가라는 그런 내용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도 이런 사상은 있지요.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된다. 세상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되게 하는 주체가 애매합니다. 만약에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 주체가 내, 나라면은 그게 과연 맞는 말일까요? 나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이 긍정의 힘이라는 책이 비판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되는가? 근거가 무엇인가? 라는 데 대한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 이 책을 읽어보지 않아서 어, 인터넷에 목차를 한번 쭉 검색을 해봤습니다. 과연 이 긍정의 힘의 근거를 이 목사님은 어디에 두고 이 책을 썼을까? 목차를 쭉 살펴보니까 모든 긍정의 힘의 근거가 하나님에 계셨습니다. 아, 문득 깨달았죠. 아, 이 책을 비판한 분들은 이 책을 읽어보지 않았구나. 지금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긍정의 힘을 책을 쓰셨을 때 긍정의 힘의 모든 근거는 바탕에는 하나님이 깔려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 긍정의 힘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긍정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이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길 줄 믿는다고 그것이 그대로 되어집니까? 아닙니다. 믿음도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믿음에다가 다른 외부적인 어떤 요인이 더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 여기에 대한 해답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승전을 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 앞에 두 왕이 맞이합니다. 하나는 소돔 왕이고요. 하나는 멜기세덱이라는 왕입니다. 먼저 소돔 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자, 소돔 왕이, 이 소돔 왕은 전쟁에 패한 왕이지 않습니까? 오 개국 연합을 대표했던 그런 왕인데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자신이 패한 그 적군을 물리치고 돌아오니까 아주 기쁜 마음으로 영접을 했습니다. 왕의 골짜기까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일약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그 중동 일대에 스타로 떠올랐을 것입니다. 소돔 왕만 나오지 않았고요. 소돔 왕과 함께 싸웠던 모든 연합군의 그 왕들도 함께 나왔겠죠. 무슨 마음으로 나왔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누구야? 우리도 못 이긴 그 대군을 물리친 아브라함이 누구야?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지? 궁금해서 모두가 다 아브라함을 맞으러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바로 이 말씀이 이 한 전쟁의 사건을 통해 성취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유명해지고 싶은 생각 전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외에 관심 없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관심받고 유명해지고 이런데 아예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자, 원리를 한번 봐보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돌진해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셔서 하나님께서 일들을 이루게 하시고 그뿐만 아니라 덤으로 아브라함의 이름을 높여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자에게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이름을 창대케 하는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여러분 자녀, 우리 모든 성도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소돔 왕의 좀 뻔뻔함을 이십일 절에 볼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져가라. 소돔 왕은 패전한 왕입니다. 당시에 전쟁에서 승리하면 모든 전리품과 그 노획물들은 누가 소유합니까? 승리한 자가 소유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소돔 왕은 마치 이 전리품이 자기 것인데 아브라함에게 선심 쓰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전쟁에서의 승리의 이 전리품 몽땅은 누구 겁니까? 전쟁에서 승리한 아브라함의 것입니다. 사람도 그 안에는 포, 그 잡혀갔던 포로, 또 그들 중에서 또 사로잡은 포로 다 포함됐겠죠.
사람에서부터 물품에 이르기까지 모든 소유권은 전쟁에서 승리한 아브라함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돔 왕은 마치 자기가 선심 쓰듯이 사람은 내게 주고 물품은 네가 가져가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믿음의 당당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자, 시작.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내용이 뭡니까? 너 다 가져가랍니다. 다 가져가라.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다 가져가라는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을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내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겠다. 다 가져가라. 이것은 무슨 고백입니까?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나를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 공급자는 누구라는 당당한 고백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소돔 왕 당신이 비록 왕일지라 한 나라의 왕이라 할지라도 내게 복도 내릴 수 없고 나를 해할 수도 없다. 내게 복 주시는 하나님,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저 물 건너 온 나그네 같은 그런 한 사람입니다. 소돔 왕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한 나라의 왕입니다. 그런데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맞짱 뜹니다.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 믿는 믿음이 아브라함을 이렇게 당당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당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돈 앞에 꿀리지 마시고요. 권력 앞에 꿀리지 마십시오. 세상의 재물이 하나님만 못합니다. 세상의 권력이 아무리 강하다 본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세상과 맞짱 뜨셔서 아브라함처럼 오히려 하나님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살렘왕입니다. 좀 이 살렘왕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많은데 우리 살렘왕에 대해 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아멘. 이 멜기세덱, 살렘왕 멜기세덱은요, 성경에서 그렇게 많이 정보가 없습니다. 창세기 지금 이십사 장과 그리고 시편 백십 편 말씀과 그리고 히브리서 몇 장에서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요, 참 좀 신비로운 그런 존재입니다. 자, 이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은 실존 인물일까요? 아니면 상징이나 비유의 인물일까요?
두 가지 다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멜기세덱은 당시 예루살렘의 왕이었답니다. 왕이었고요. 또 제사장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먼저는 실존 인물이었고 또 이 멜기세덱은 누군가를 예표하는 모형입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시편 백십 편 사 절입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여기 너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된다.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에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다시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신 장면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것은 그냥 단순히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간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대사, 대제사장의 사역을 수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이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읽어드릴게요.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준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여기 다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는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당시에 예루살렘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멜기세덱은 왕일 뿐만 아니라 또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왕이시면서 동시에 제사장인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리고 또 이 존재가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답니다. 족보도 없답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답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이것은 실존 인물이었기도 했지만 이 멜기세덱은 장차 오셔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시고 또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멜기세덱과 우리에게 두 가지 큰 사건을 말씀해 주십니다. 멜기세덱과 아브라함 사이에 이 만남 가운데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두 가지 사건이 있는데, 첫 번째 사건이 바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겁니다. 십구 절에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리고 동시에 아브라함에게 뭔가를 요구를 합니다. 이십 절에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자, 이 이십 절을 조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멜기세덱은 왕으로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또 예표하는 그런 모형으로서 제사장으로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축복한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요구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은 뭡니까? 감사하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겁니다. 그 이유를 먼저 말합니다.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찬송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엄청난 승리를 이루고 지금 돌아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영접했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지금 환호하면서 영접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마음은 어떨까요? 아브라함도 인간이었을 것입니다. 와, 이 말도 안 되는 전쟁에서 내가 승리를 했지. 또 함께 했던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와, 우리가 용맹해서 아브라함이 전략 전술을 잘, 잘 짜서 딱 맞아 떨어져서 우리가 이 큰 승리를 얻었네. 어쩌면 이런 생각 가운데 지금 막 들떠 있는 상황에서 돌아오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 멜기세덱은 스탑시킵니다. 지금 너희는 전쟁의 승리로 파티를 벌릴 때가 아니다. 너희는 지금 너희를 대적에서 구원해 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며 찬송하며 감사해야 될 바로 그 시간이다. 이 부분을 설교하시면서 송태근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승리로 들떠서 돌아오는 아브라함에게 이 멜기세덱이 찬물 한 바가지를 쏟아부었다. 정신 차리는 겁니다. 너 때문에, 너로 인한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또 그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깨닫는 순간에 아브라함이 한 행동이 있습니다. 이십 절 중반절부터 아브라함이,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브라함 금방 깨달았습니다. 멜기세덱의 찬물 한 바가지에 정신을 번쩍 차린 겁니다. 이 승리는 나로부터가 아니지. 이 승리는 우리가 잘해서 한 것이 아니지. 깨닫는 순간 아브라함이 한 행동이 뭡니까? 그 멜기세덱의 십분의 일, 바로 우리가 말하는 십일조를 멜기세덱에 드린 겁니다. 자, 이 십일조를 한번 잘 보십시오. 이, 이 십일조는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율법으로 주기 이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나에게 십일조를 바쳐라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자발적으로 스스로 십일조를 떼어서 멜기세덱에 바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십일조는 뭘까요? 아브라함은 어떤 마음으로 십일조를 드렸을까요? 누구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주시기 전입니다. 멜기세덱 왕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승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는 순간에 십일조를 올려드린 겁니다. 무슨 고백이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지키시지 않으셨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셨으면 나는 거기서 죽었구나. 나뿐만이 아니라 전쟁에 참가했던 모든 사람들이 죽은 목숨이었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셨구나. 죽지 않고 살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생명뿐만 아니라 함께한 모든 생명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동시에 내 생명 그리고 내 모든 소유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이 십일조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십일조, 여러분이 드리는 십일조는 어떠, 어때야 될까요? 율법에서 명했기 때문에, 교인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십일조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율법이 있기 이전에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으로 나온 겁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지난 한 주 동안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생명 하나님께서 지키지 않으시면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가 있습니까? 언제 어떻게 되어질지 모르는 이런 우리의 이 연약한 삶 가운데 편안하게 아무 사고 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내 생명, 하나님께서 내게 소득을 얻게 하셨던 그 모든 것들, 영육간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십일조가 단순히 물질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신앙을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신앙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결론을 한번 맺겠습니다. 이 모든 전쟁의 승리는 외부로부터의 요인이 있는데 그 요인은 바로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그냥 되어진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따라 믿음이 연결고리가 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었고요. 하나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찾아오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럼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는 무엇으로 연결됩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 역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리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는 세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 될 줄 믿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안 될 줄 믿는 믿음도 대단한 믿음입니다. 절대로 안 될 줄 믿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대로 절대로 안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믿음은요, 불가능해도, 나는 힘이 없고 나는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 하시면 됩니다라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말도 안 되는 전쟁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고 돌진해 나갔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대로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또 한 믿음이 있습니다. 세 번째 믿음은요, 하실 수 있거든의 믿음입니다. 이건 뭘까요? 하나님 하실 수 있거든 하시고 그냥 안 되면 말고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믿음 중에서 여러분 믿음은 어디에 해당됩니까? 의외로요, 우리는 절대로 안 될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도 많습니다. 안 돼. 어떻게 돼? 현실을 봐. 네 처지를 봐. 네 상황을 봐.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그 믿음은요, 그 믿음대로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믿음은요, 안 되는 게 어디서 하나님 하시면 되지. 하나님 도와주시면 되지. 하나님 개입하시면 되지. 이 믿음대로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믿음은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하실 수 있거든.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믿음에 대한 보장인 것입니다. 믿는 대로 역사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믿는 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 믿음, 믿는 대로 믿음에 따라 되는 줄 믿으시고요. 여러분 믿음의 그릇을 한껏 키우십시오. 하나님은 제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꿈을 크게 꾸고 우리가 비전을 크게 갖고 아무리 큰 믿음을 갖고 있다 해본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윗과 골리앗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십 대 아이입니다. 골리앗은요, 키가 삼 미터나 넘고 그리고 전장, 어릴 때부터 전장터에서 단련된 맹장 중에 맹장입니다. 거기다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철갑옷을 입고 아주 대단한 무기를 들고 그 앞에 서 있는 다윗은 어떻습니까? 아주 보잘것없습니다. 그냥 꾹 눌러버리면 그냥 죽을 것 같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 골리앗 앞에 다윗은 물맷돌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자기가 평소에 쓰던 그 물맷돌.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다윗에게서는 요인을 찾으면 안 됩니다. 다윗이 뭐 어떻게 해서 다윗이 뭐 물맷돌을 연습을 많이 해서, 그것은 틀린 답입니다. 아무리 물맷돌 연습을 많이 해서 그 뭐 명사수가 되어졌다 해본들 그 앞에 있는 골리앗을 물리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그러면 어디에서 원인을 찾아야 될까요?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입니다.
다윗은 어떤 믿음으로 골리앗 앞에 나갔는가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이 믿음으로 골리앗 앞에 달려갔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 시체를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밥이 되게 하셔서 온 천하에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보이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너를 넘기셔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알게 하시리라. 이 믿음으로 달려나갔고 이 믿음으로 물맷돌을 힘껏 던졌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 부분을 어떤 책에 읽었는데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가면서 물맷돌을 던질 때 그 물맷돌에 그 돌에 하나님의 능력이 뒤에서 파워로 밀어주셔서 그 큰 골리앗의 이마를 꿰뚫고 들어가서 한 방에 죽게 만들었다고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때는 읽을 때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그게 맞구나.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돌을 던질 때 그 물매에서 발사되어진 그 돌멩이는 그저 다윗이 던진, 던진 돌멩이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던진 돌멩이가 다윗의 믿음과 합해졌을 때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믿음에 따라 전쟁은 진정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골리앗을 다윗의 손에 넘기심을 그 믿음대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그 돌멩이에다가 하나님의 파워를 잔뜩 실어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그 돌은 더 이상 다윗의 돌멩이가 아니었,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멩이가 되어져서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 있어요? 믿음, 믿음. 여러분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어떤 믿음입니까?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 내 신앙생활에는, 내 삶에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안 나타날까? 다윗은 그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물리쳤고 아브라함은 말도 안 되는 그 적은 병력으로 그 대군을 물리쳤을 때 믿음이 분명히 작동해서 그 믿음에 따라 믿음대로 역사하셨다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난다면 어디에 문제가 있을까요? 믿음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믿음이 없고 또 믿음이 잘못되어져 있다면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 믿음 없는 곳에 믿음을 더해 주시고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에 따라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우리 믿음에 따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매 순간순간마다 나타날 줄 믿습니다. 참 믿음의 소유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 잘 아실 겁니다. 내 믿음이 어디에 속해 있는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 내 믿음이 어디에 있는가? 만약에 잘못되어 있다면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또 다윗의 믿음을 내게 허락하여 주셔서 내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선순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